네, 안녕하십니까. 갑술, 임신, 을미, 신사, 남성 사주입니다. 신월에 태어났습니다. 신월은 열매가 익다. 열매가 익는 계절이고, 즉 뭔가를 생산하는 때이다. 만들어내는 때이다. 과학 문명의 발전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자기가 태어난 때에 자기에게 부여된 임무가 있는데, 이렇게 태양이 있고 이 태양 주위를 지구가 1년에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지구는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기운 상태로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이렇게 밤이 제일 길면 자월이고 낮이 길면 5월이고 낮밤이 비슷하면 묘월, 유월, 6월에 해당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명이 시작되어 인류 문화가 발달하고 또 과학 문명이 발전하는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이분은 신월에 태어났다. 지구가 여기 와 있으면 미월, 여기 와 있으면 신월. 그래서 나는 신월에 태어났다. 신월은 인간에게 유용한 여러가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과학문명의 발전을 가장 적극적으로 이루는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즉, 신월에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너는 이 세상에 나가서 인류를 위한 과학 문명의 발전에 기여하거라 라고 하늘이 나에게 풍부한, 내가 부여받은 자기의 그 소임을 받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신월에 태어났다고 해서 누구나 다 과학문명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아니고 개인마다의 자질과 환경에 따라서 최고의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단계에 자기의 소임을 다할 수도 있고 과학문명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 신월에 태어난 사람이 과학문명의 발전에 기여하라는 임무를 부여받고 태어난 사람이 그러한 자질이 있는지, 그러한 실천을 할 수 있는지 나머지 오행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신월이라고 하는 때에 태어났으면 경금을 생산하라는 것인데, 저 경금을 생산하려면 정화가 있어야 됩니다. 정화의 화극금으로 경금을 재련하는 것이 문명의 과학문명에 의한 제품을 생산해낸다, 만들어낸다 라는 의미이고, 그러면 이 사주가 정화가 있는가? 다행히 미중 정화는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미중 정화가 을목의 인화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을정으로 을목으로 이 정화를 인화했다고 하는 것은 오래도록 오래도록 쓸 수 있는 것을 인화한다는 이야기고, 즉 이때 정화는 이과 지식이 됩니다. 저렇게 을정으로 인화한 저 열기를 잘 보존해서 그 열기를 높이려면 기토가 필요합니다. 즉 저 을정은 기토가 필요한데 이 사주에는 미중 기토가 있습니다. 미중 기토로 정화에 대한 보존 능력이 있다. 열기를 보존할 수 있다. 그리고 을정경으로 재련한 저 제품을 실제 시장에, 이 경쟁 시장에서 활용할 수 있느냐, 널리 알릴 수 있느냐, 그것은 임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즉 경임, 금생수로 그 제품에 대한 활용력이 있다, 뭐 실용성이 있다, 쓰임이 있다. 즉 이 사람은 신월에 태어나 경금을 생산할 수 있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자질을 가지고 있으니, 즉 이과 전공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데 내가 경금이라는 사물을, 제품을 다루라고 했더니 천간에 갑목이 향해서 사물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고, 또 을목으로 인화하는데 나는 갑목에 인화도 하겠다, 갑목으로도 목생화하겠다. 이런 것은 기초부터 인화하겠다. 그래서 저렇게 갑목이 천간에 향해 있어서 갑정으로 연구 개발하는 사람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또 경금이라는 제품을 생산하라고 했더니 천간에 신금이 딱 향해 있어서 신금은 저 열기에 의해서 녹을 수 있으니, 파괴될 수 있으니 쓰다가, 제품을 만들어서 쓰다가 뭔가 문제가 생긴 것에 대하여 나는 AS를 하겠다. 그 상품을 그 환경에 잘 맞추어 계속 활용해서 쓸 수 있도록, 잘못된 것을 고쳐가면서 계속 쓸 수 있도록 하는 뭔가 유지 보수와 관련된 일을 하겠다. 못 쓰게 된 것을 다시 쓰게 만드는 재생을 하겠다. 그리고 바로바로 소비되는 것, 바로바로 소비되는 것을 다루겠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전기과를 졸업해서 발전소에 취업하려고 준비하는 취업준비생입니다.
정관격의 재생관 관인상생으로 올해가 임인년 임수라는 정인해입니다. 정관격의 정인해. 그래서 취업에 유리한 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